안녕하세요, 더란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팔일 월요일 저녁 일곱 시 더란 유튜브 채널에서 진행되는 라이브 경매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번 경매에서도 여러분의 소중한 컬렉션에 특별함을 더할 매력적인 난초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직접 참여하여 원하는 난초를 만나보십시오. 광엽의 입엽의 황복륜으로 잎의 가장자리에는 극황색 무늬가 고르게 발현되어 웅장한 아름다움을 뽐내는 남산관, 짧은 잎에 광엽의 엽성을 지녔으며 두꺼운 후육질의 잎과 함께 강렬한 극황색 발색이 인상적인 사계, 짧고 두터운 단엽성의 잎마다 짙은 황색의 중토 무늬가 뚜렷하게 발현되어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는 역화, 사계와 함께 단엽 호피반계의 양대 산맥으로 오가진 잎끝과 백황색 호피 무늬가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운무령, 정통 단엽에 둘러진 아름다운 복륜이 돋보이며 그 품격은 어떤 엽의 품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우수한 신라, 짧고 두꺼운 입엽성 환엽으로 산반에서 호와 중토로 발전하는 즐거움을 주는 환호성, 짧고 굵게 뻗은 잎의 형태가 안정감을 주며 매우 두껍고 힘이 느껴지는 엽성을 지닌 단엽성 복륜을 준비했습니다. 또한 이번 경매에 참여하시는 분들을 위해 다양한 무료 나눔 이벤트도 진행됩니다. 이번 방송에서 가장 많은 개수의 상품을 구매하신 분께는 사단법인 난문화협회 대구협회장이자 유튜브 무시로 난초 채널을 운영하시는 임상재 회장님께서 찬조해주신 단엽성 중토를 무료로 드리며, 또한 이번 경매에 가장 많은 횟수로 입찰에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특별한 선물로 신라, 금맥, 월관을 드립니다. 이 상품들은 순차적으로 증정해 드릴 예정이며 정성껏 참여해 주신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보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경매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이 더욱 즐겁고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특별한 혜택과 이벤트도 마련했습니다. 많은 관심에 감사드리며 십이월 팔일 월요일 저녁 일곱 시에 뵙겠습니다.